찬송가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찬양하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시어 말란 당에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맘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오늘 화요일입니다. 이 새벽 나라와 민족 그리고 선교를 위하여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 울산시민교회가 화목하여 소망이 넘치고 칭송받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과 내일 드림키즈 비전 트립을 천안과 용인에서 진행합니다. 우리 아이들 25명이 참가하게 되는데요. 안전하고 무사히 다녀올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우리 같이 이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름다운 새벽 저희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말씀 듣고 말씀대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이 나라와 이 민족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정말 많은 뜨거운 이슈들이 계속해서 뉴스를 도배하고 있고, 그리고 서로 마음이 갈라져서 서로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참 어려운 시절을 살아가고 있는 이때에 서로가 서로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더 헌신하고 수고하며 서로를 위해서 공동체로서의 책임을 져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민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분열을 조장하고 그리고 서로를 헐뜯기 비난에 앞장서는 자들을 주님께서 그들의 꾀를 무너뜨려 주셔서 우리 이 나라의 민족이 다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먼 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열심히 감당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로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울산시민교회 화목하고 소망이 넘치고 칭송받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가장 진지한 것으로 복음을 위하여서 가장 열심히 일하는 교회들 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서로 맡은 바대로 책임을 다하며 열심히 헌신하여 우리가 다른 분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오늘과 내일 많은 일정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4장 15절부터 마지막 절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731페이지입니다. 느헤미야 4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일을 통하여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큰 환난이 일어났을 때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그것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가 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어려움들을 잘 극복해 나가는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큰 어려움과 큰 환난이 닥쳤을 때 극복할 수 있는 방법, 먼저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라 라는 것이지요. 15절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해했던 그 원수들의 계략과 그리고 그런 움직임들을, 그리고 그들의 꾀를 폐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돌보시고 그들을 위해서 일하시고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신뢰하는 것이 가장 먼저 되어야 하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그리고 온전히 신뢰하실 수 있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행하는 이 성벽 공사가 단순히 토목공사가 아니라 이것은 영적 전쟁이다 라는 것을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게 되었고, 그 믿음 때문에 이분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느헤미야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교회의 사역, 그리고 목장의 일, 그리고 우리 부서의 일, 이 모든 것이 우리 개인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모든 일이 우리의 육으로 해내는 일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다 라는 그러한 시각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싸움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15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의 꾀를 꺾어 주셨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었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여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의 모든 아름다운 사역을 방해하기 위하여 방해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꺾으신다라는 것을 믿고 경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자기 힘으로 이 영적인 싸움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느헤미야의 지식과 지략으로 이 모든 적군의 정보를 알아내고 만약에 승리를 하였다면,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지혜로 이것들을 이겼다면 한두 번은 가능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온전한 승리, 그것은 얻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들이 다 경험해 보았지 않습니까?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작은 소망을, 작은 성공을 이루어내었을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즉시 찾아오는 것은 교만함입니다. 내가 다음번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나의 능력으로 비슷한 상황을 이겨낼 수 있다. 그 마음이 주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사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능력 밖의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얼마나 속수무책으로 쓰러져 보았습니까? 그런 경험들이 모두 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엇보다도 크신 하나님, 그리고 어떠한 지혜보다도 크신 지혜를 가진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이, 그 신뢰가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악한 꾀와 그리고 악한 것들의 술수를 이미 예수님께서 이겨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우리들에게 주실 텐데 그 때는 우리가 알지 못하니 끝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 이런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완수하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신뢰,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우리 모두에게 한 명도 빠짐없이 심겨진 이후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큰 어려움을 극복할 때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이 더 큰 희생과 그리고 더 큰 책임감으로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그 뒤에 본문 15절 이후의 본문이 우리들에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불교를 잘 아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저처럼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테지만 불교는 깨달음을 얻기까지 고행을 하고, 그리고 깨달음을 얻고 해탈의 경지에 이르면 윤회, 그러니까 계속 죽으면 뭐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짐승으로 태어나기도 하고, 뭐 벌레로 태어나기도 하고, 이 윤회의 굴레 속에서 벗어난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완전해졌기 때문에 그 윤회에서 벗어난다 라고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구원. 우리가 죄를 알고 구원을 얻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이 끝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구원이 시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죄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가죽옷을 해입히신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때부터 우리의 삶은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의 삶이 끝이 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스스로 하나님의 종이 되는 그 종으로서의 역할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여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이 땅에서 이루어 갈 자의 삶이 시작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이 땅의 종교들은 끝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진짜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백성들이 모두 다 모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15절 마지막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다 모인 백성들 중에 절반은 이제 군사로서의 일을 감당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절반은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분들이 한 손에는 자기 일할 것을 쥐었고 한 손에는 또 창을 쥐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장들, 그러니까 대표들이죠. 뭐 백부장, 오십부장 이런 사람들이겠죠. 이런 사람들은 더욱더 경계를 강화하였고, 그리고 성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열심히 낮에는 일을 했다면 이제 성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안으로 들어와서 이들을 위해서 보초를 서주고, 그리고 낮에는 또 같이 일을 하였다. 그리고 느헤미야와 같은 지도자들은 밤에 잘 때에도 전투태세를 풀지 아니하고 편히 자지 아니하고 어떠한 공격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밤에 잠도 잘 자지 못하고 이 상황을 유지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마음을 발견하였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위치에서 더 열심히 일하고 한 발 더 열심히 일하고 내가 더 수고해야 우리가 함께 안전할 수 있다라는 그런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기 시작했다라고 성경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특징은 무엇입니까? 더 많은 더 큰 지도자일수록, 사회적으로나 그리고 영적으로 큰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수록 더 막중한 임무를 맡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책임감, 그리고 이러한 책임감에 의한 헌신, 이런 모습이 큰 환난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모습이다라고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서울에 있는 어떤 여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서 여러 가지 보도를 봅니다. 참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많은 분들이 분석하기를 단 한 번도 책임감이라는 것을 가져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유익만을 위하여서 살았던 세대가 굉장히 폭력적으로 그리고 자신들의 안위만을 위하여서 그렇게 한 행동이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단 그 학교만의 문제가 아니죠. 이 시대가 그러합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이다라는 슬로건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것은 이 성벽 밖에서는 당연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벽 안, 하나님의 성벽 안에서는 이러한 생각과 이러한 사상이 부셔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을 위하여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공동체를 위하여서 내가 조금 더 희생해야 한다, 그런 의식과 그런 책임감으로 똘똘 뭉친 공동체가 되어져 간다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에서 살지만, 하지만 또한 이 성문 밖에서, 성벽 밖에서 또한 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도 있지만, 하지만 성문 밖에서의 삶도 분명히 우리들에게 남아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혼란이 될 수 있고 혼돈이 될 수 있고 밖에서의 일을, 밖에서의 생각을 이곳까지도 끌고 올 수도 있는 그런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고 하나님께 엎드릴 수 있는 것이죠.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내어놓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마음을 우리들에게 심어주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내가 조금 더 수고하겠습니다. 내가 조금 더 일하겠습니다. 내가 조금 더 자지 않겠습니다. 내가 조금 더 희생하겠습니다. 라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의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심어주시고 VIP들에게는 굉장히 작은 그런 마음들이 있지만 목자 목녀님들은 더 커지고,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은 더 많은 것을, 우리 담임 목사님은 더 큰 짐을 짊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랑의 수고와 그리고 사랑의 헌신이 있을 때, 이런 책임감이 있을 때 우린 서로를 신뢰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한 몸이 되어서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은 뭐라고 얘기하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다른 것을 의지하는 사람인가, 이것을 먼저 점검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면 나에게 희생이 있는가, 나에게 책임감이 있는가, 내가 조금 더 자지 않고 내가 더 열심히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가, 이것들을 돌아보고 혹시 모자라다면 이 새벽 하나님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게 알려주신 부분이 이런 것인데 나에게는 없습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합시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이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체력을, 영적인 힘을 길러주시고 승리를 맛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것이 무너지고 사라져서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는 상실의 시대를 우리가 다 같이 힘겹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순간도 나를 잊지 않으시고 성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들에게 주신다라는 것을 믿고 이 시간 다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믿음과 은혜 그리고 희생과 헌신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시옵소서. 믿음과 은혜를 얻어 누린 자다운, 은혜를 아는 자다운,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다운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책임감 없이 나의 유익을 위해서만 사는 자가 아니라 나를 온전히 책임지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오르신 예수님처럼 조금 더 일하고 조금 더 희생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